미션 TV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잉글리 l i s h c o l o s s 1 s e c t 10 t e which comes from his close power, so that you may be able to endure even things. A, it is patience oh 번역하면. Crazy. 우리로 하여금 핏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게 합당하게 하시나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목소리도> 콜레스 챕터 1 13 힐이 거스 폼 파워 다케리스 앤 브로스 f i n the KINGDOM OF THE DEAD SON 번역하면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전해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밥14 음, 액션 14 5. w 야 are set free, that is our our... 음... 번역하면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성냥곧 제삼을 얻었도다. 1텐 섹션 그리 크리트 에 비세블 에 펜스 오브 더엔 바이 브까 히즈 더 포스트 본턴 슈 퍼리 저투올에 크리트 띵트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오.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이시 아멘 번역하면 글로세서 1장 15절의 말씀이죠 16절 만물이 그에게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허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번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섹스 텐4 로딩 갓 그렇듯 에블띠 인 헤븐 엔오 이드 더센엔더음 온세 땡터 인 듀링 스피리촬 파워 로 o d rules and out of it, 니 r e a t e w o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물을, 를... 를... 에...